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교회 새로 오신 분들이 저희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주일 말씀이 너무 쉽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저는 제 목회 철학이 주일 설교는 쉽게 하자입니다. 최대한 쉽게 해서 새로 오신 분들도 말씀을 잘 마음에 새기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목회 철학이기도 하고요. 대신에 기존에 있는 분들에게는 너무 쉬울 수 있어서 제가 금요 예배 때에는 강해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은 주제 설교, 그리고 금요일은 강해 설교를 하고 있으니 여러분 우리 교회에 대해서 자랑하실 때 이렇게 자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 설교 진짜 쉬워. 한번 가자. 그래서 이 코로나 시국일지라도 여러분 복음 증거 사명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자, 요즘 시대는요, 내년에 있을 대선으로 인해서 인터넷 뉴스나 텔레비전 뉴스를 보시면 코로나 소식 외에 여러분 그 뉴스의 60% 이상이 바로 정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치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였는지 저는 지난 주중에만 개인적으로 제 휴대폰에 3번이나 전화가 왔는데요. 받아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대선 후보 허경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허경영이라는 후보가 3번이나 저에게 전화를 주셨기 때문에 저는요, 그분에 대해서 인터넷으로 서치를 좀 해봤어요. 이분은 지난 대선 후보 때에 8번으로 나왔는데요. 8번을 찍으면 팔자가 핀다 라는 광고의 문구로 뭔가 범상치 않은 그런 표현을 했고요. 이 말도 되지 않는 황당한 공약을 이야기할 때 무려 그것이 인터넷 검색순위 1위의 기염을 토해내었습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은 그의 공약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에이, 말도 안 된다고, 아이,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면서도 저 후보가 이야기하는 그 말대로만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바램도 국민들의 마음속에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분이 뭐라고 공약을 하는가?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의 IQ는 430이기 때문에 100짜리 IQ를 가진 다른 후보들의 공약과는 질적으로 다르다. 나는 1분만 만나면 그 사람의 모든 질병을 다 고침받을 수가 있고, 심지어 텔레비전을 보더라도 그들이 내 눈과 마주친다면 그 어떤 질병에서도 낫게 할 수 있다라고 그는 주장했습니다.
나의 시력은 4.0이다. 2시간 걸리는 삼각산의 정상을 나는 10분 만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죠. 자신이 대통령이 된다면 국회의원은 100명으로 줄일 것이고 지자체 단체장 선거를 완전히 폐지함으로 말미암아 국가 예산의 50%를 절감할 것이다. 저출산 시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결혼하면 1억. 놀라지 않으시네요. 출산하면 5천만 원. 60세 이상의 노인들에게는 매월 70만 원씩 수당을 지급할 것이고 젊은이들이 중소기업에 취직하게 되면 매월, 매년이 아닙니다. 매월 100만 원의 쿠폰을 줄 것이다. 우리나라 불법 지하자금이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불법 지하자금 900조를 회수할 것이다. 그래서 대한민국 모든 신용불량자와 서민들의 부채를 갚아줄 것이다. 할렐루야죠. 모든 국민들에게는 세금을 내지 않게 할 것이다. 국민 한 사람당 평생 살아가며 15억씩 국가로부터 받게 될 것이고 유엔 본부를 판문점으로 옮길 것이며 몽골과는 연합 통일을 이루게 될 것이다. 여러분, 솔직히 이런 공약 이야기만 들어도 시원하지 않습니까? 전 솔직히요, 이 공약 내용을 보면서 저 이런 나라 살고 싶어요. 저 자녀가 3명이 있거든요. 이런 나라 살면 5천만 원씩 1억 5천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였을까? 이번 대선 후보 적합도에서 지난주일이었어요. 12월 5일 기준으로 그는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다음으로 무려 4.4%를 기록했습니다. 안철수보다 높았어요. 그러면 여러분, 왜 사람들은 이렇게 도무지 현실성이 전혀 없어 보이는 그런 공약이나 계속 주장하고 있는 이 허경영이라는 후보에게 무려 4.4%의 지지율을 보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4.4%라면 여러분, 그에게 표를 준 사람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장난을 친 것은 결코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이유는 하나겠지요. 공약은 너무나도 황당하지만 이 후보가 국민들의 마음을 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가려운 곳을 정확하게 긁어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도 막연한 마음을 품고 있는 우리 국민들의 그 마음에 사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도무지 현실성이라고는 하나도 없지만 이 현실성이 없는 공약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은요, 그 답답한 마음을 만져주려고 하는 가상한 노력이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허경영 후보의 말도 되지 않는 공약을 바라보면서 실은 이런 교훈을 제 마음에 새기기도 했는데요. 그것은 지도자든지 국민이든지 부부든지 친구든지 아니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든지 목회자든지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주고 읽어내야 한다라는 사실이었어요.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주고 읽어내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사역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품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도, 아니 우리의 죄성도, 우리가 간구하는 그 모든 기도도 예수님은 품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자신을 비우셨어요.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셨지만 하나님과 동등된 자리에서 내려오셨습니다. 만왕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종의 형체를 가지셨고 하나님이심에도 사람이 되셨으며 그는 가장 낮고 천한 자리까지 오시어서 가장 큰 형벌이었던 십자가를 지게 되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해 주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며 결국 오늘 저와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어 주셨다라는 사실이죠. 대선에 나오는 여러 후보들과 같이 그저 막연한 공약만을 떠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요, 실제로 그 모든 말씀을 그대로 몸소 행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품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들은 어떤가요? 내 안에 들어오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여러분 과연 얼마나 품고 계십니까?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내 인생 속에 어떤 것을 계획하고 이루시기를 원하고 계시는지, 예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예수님이 무엇을 애통해 하시는지, 여러분은 과연 그 예수님에 대하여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저는 지난 주중에 누가복음 2장을 묵상하면서 제가 발견한 것이 있었는데요. 예수님이 12살쯤 되셨을 때 예수님이 그 당시 살고 있는 그 마을 사람들과 함께 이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이 지나고 모든 용무를 끝마치고 집으로 돌아가시는 길에 그만 어린 예수님을 그 예루살렘에 두고 떠나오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놓고 왔다라는 거죠. 이때 예수님의 부모님이었던 요셉과 마리아는요, 예수님이 자신들과 함께 동행하지 않은 것도 모른 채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은 착각의 시간이 그저 한두 시간이 아니라 꼬박 하루가 지날 정도로 예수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다는 걸 모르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뒤늦게서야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사흘 동안이나 그들이 왔던 길을 살피며 그 아들을 애타게 찾았고, 결국 그때까지도 성전에서 선생들과 말씀을 나누고 계시는 어린 예수님을 그 부모는 찾을 수가 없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저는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부모가 지금 예수님을 잃어버리고서도 자신들과 함께 있는 줄로 착각했던 이 모습과 같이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도 교회는 다닌다라고 하면서 때때로 우리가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자신들과 예수님이 함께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는 없는지, 내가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을 잃어버린다라는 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는데, 이 착각 속에서 삶을 살아가고, 이 착각 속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고, 이 착각 속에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입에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여전히 하고 있지만, 그 예수님을 제목으로 우리는 노래도 부르고 있지만, 정작 내 삶에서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내 마음에 그리스도를 품지 않고 있다면, 과연 내가 부르고 있는 그 노래가, 내가 행하고 있는 그 사역이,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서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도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있다면 그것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 즈음을 해서 이제 성탄을 앞두고 우리의 입술에는 캐롤이 불려지고요, 우리 교회에서는 예수님의 그 성탄을 축하하기 위해서 그 예배를 또한 준비하고 있지만, 정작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꼭 계셔야 할 그 어린 양 예수, 구원자 예수, 우리의 생명 되신, 우리의 전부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속에서 잃어버리고 정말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정말 큰일 난 것이 아니겠습니까?
바라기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저와 여러분이 삶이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고대 신학자였던 디오니시우스라는 사람은요, 사도 바울의 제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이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인격은 그 사랑하는 자에게, 그 사랑하는 상대방에게 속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인즉슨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나는 nothing, I'm nothing, 나는 없어진다라는 것이죠. 내 생각이 없어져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내 기준이 없어집니다. 내 자존심이 없어져요. 그 상대방의 생각과 기준이 내 생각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가 품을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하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완전해질 줄로 믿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두 손을 가슴에 얹고 저를 따라합니다. 주여, 제 안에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주여, 제 안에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어떤 마음을 다시금 우리 마음의 채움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사명을 따라 살겠다는 마음으로 변화되셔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명을 따라 살겠다는 마음으로 변화되셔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우리의 마음에 품으며 살아가셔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상에서 남기셨던 그 일곱 마디의 말씀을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님의 사명과 관련된 유일한 말씀은 바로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이셨어요. 다 이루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짧은 한마디는요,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오셨는지에 대한 그 성격을 아주 명확하게 나타내주고 있는 단어예요. 다 이루었다. 한마디로 우리 예수님은요, 십자가의 사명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여기까지 살아오셨다라는 것을 뜻하죠. 생각해 보시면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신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예수님의 생애 속에서 단 한 번이라도 언제 말씀하신 적이 있을까요?
예수님은 벳새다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장정만 5,000명을 먹이셨어요. 여러분, 그 순간에 사람들이요, 감동을 받아서 야, 예수님 대단하신 분이다, 예수님은 우리의 임금으로 삼자라고 이야기할 때에 예수님은 오히려 그 자리를 피하셨지, 그 자리에서 아, 내 사명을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십니다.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실 때 광풍이 일어나게 되자 예수님은 그 광풍에게 명령하사 광풍을 잠잠케 하십니다. 예수님은 앉은뱅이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소녀를 달리다굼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 모든 순간에도 예수님은 이 엄청난 기적 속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 그 모습 속에 보면 이제 마지막 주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그 순간 많은 유대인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하며 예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환영할 때에도 예수님은 그 무리를 바라보시며 기분 좋아, 아 그래, 다 이루었다 라고 한마디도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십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예수님이 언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느냐? 언제 그 사역에 마침표를 찍는 말씀을 하셨느냐? 그것은 바로 십자가상에서 채찍에 맞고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며 버림을 받고 침뱉임을 당하고 그렇게 자기 자신의 죽음을 바로 앞에 두신 그 자리에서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내 사명을 다 이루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하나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십자가에 오르사 못 박혀 죽임을 당하신 그 모든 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내 죄로 인해서 내가 받아야 할 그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를 향한 그 모든 진노를 예수님이 대신 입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명과 목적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품어야 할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명을 따라 살아가신 것과 같이 오늘 우리도 사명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 사명자로서의 마음으로 살아낼 때에 우리의 삶은 정말 생명력 있는 삶으로 변화될 줄로 믿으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 두 손을 가슴에 얹고 저를 한번 더 따라할까요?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자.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자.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사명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하루를 살아도 한순간을 살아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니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내는 사랑하는 금촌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 마지막, 우리 안에 반드시 채워야 할 마음은요, 겸손과 희생의 마음입니다. 겸손과 희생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 그 자체는요, 벌써가 예수님의 겸손과 예수님의 희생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죄인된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오르사 못 박혀 찢기시고 죽임을 당하신 것은 여러분, 이건 더 말할 나위 없는 예수님의 겸손과 희생의 모습이셨어요. 더 나아가 그 주님이 이제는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겸손과 희생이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죄송한 표현이지만 아파트도 한 50평 살다가 가세가 기울여서 20평대로 줄어서 가면 여러분 굉장히 답답합니다. 50평 살다가 20평으로 가면 굉장히 절망스럽습니다. 아, 이제 집이 좁으니까요, 내가 전에 사용했던 모든 짐도 다 버려야 돼요. 살아갈 힘이 안 나요. 기분이 안 좋습니다. 이사하는 것 자체가 아주 싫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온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온 우주 공간에서 너무나도 자유로운 분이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분은 어느 누구에게도 구속당할 만한 분이 아니십니다. 자, 하지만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성탄하십니다. 이 지구만한 것이 무려 1000억 개나 되는 온 은하계를 정말 1000억 개 이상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아니 무엇이 좋아서 우리 안에, 이 좁디 좁은 지구 안에, 아니 저와 여러분의 마음 안에 오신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대통령님이 넓고 좋은 청와대에 있다가 어디 좁은 단칸방에서 서민들의 삶을 체험한답시고 그렇게 하루만 그곳에서 생활을 해도 야, 우리 대통령님 진짜 겸손하다 라고 하면서 난리가 날 것입니다. 야, 대통령님이 서민의 삶을 체험하기 위해서 원룸에서 주무셨대. 서민의 삶을 느끼셨대. 신문 일면에 기사가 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단 하루가 아니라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이건 엄청난 희생이고 이건 엄청난 겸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다고 하면 여러분 얼마나 불편하실까요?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과 똑같이 이 걱정스러운 일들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에 일어날 것을 알고 계시면서도 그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성탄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왜 그러셨느냐? 아니, 도대체 만왕의 왕이 왜 우리의 마음에 성탄하셨느냐? 그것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랑이 원래 그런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비워내셨다라는 사실이에요. 모든 것을 소유하신 주님, 모든 걸 창조하시고 모든 걸 가지고 계신 주님께서 스스로가 다 내려놓으시고 포기하시고 희생하시고 겸손해지셨다라는 사실이죠. 왜요? 그 겸손과 그 희생이 아니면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이 십자가의 사명을 이룰 수 없다 판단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종의 형체를 가지신 거예요. 여러분, 종의 특징이 뭔지 아시죠? 종의 특징은요, 자신의 것이 없습니다. 내 소유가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다 주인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처음부터 이 땅에 오시는 그 처음부터 빌려 쓰셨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에는 다른 이의 마구간을 빌리셨습니다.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실 때나 아니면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선포하실 때에 예수님은 자신의 배를 타고 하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배를 빌려서 타시고 복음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도 예수님은요, 알고 계시죠? 다른 사람의 나귀를 빌려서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을 드실 때에도 다른 사람의 다락방을 빌려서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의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심지어 자신의 육신을 장사 지낼 때에도, 십자가에서 죽으사 그 육신을 장사 지낼 때에도 주님은요, 자신의 무덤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무덤까지 빌려서 사용하십니다. 실은 모든 것이 예수님의 것이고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모든 것을 희생하시며 겸손히 행하셨다라는 사실.
더 나아가 주님은 우리 사람과 똑같이 되십니다. 우리와 똑같이 응애 응애 후 하고 불면 날아갈 것 같은 어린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어린 시절을 보내십니다. 우리와 똑같이 주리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피곤함을 느끼십니다. 똑같이 눈물 흘리며 우셨습니다. 똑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모함을 받으셨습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스스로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기꺼이 스스로를 낮추시며 희생하시는 그분의 의지가 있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덕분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구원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이 따뜻한 예배당에서 주님을 찬송할 수 있고 주님을 예배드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덕분에 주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 덕분에, 그 덕분에, 그 덕분에. 그러니 주님과 같이 겸손하고 이 희생의 마음을 우리도 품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루를 살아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무언가를 자꾸만 소유하려고 하지 말고 무언가를 자꾸 나눠주기 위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과 같이 희생과 섬김의 삶을 살아 주님의 마음을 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12월 둘째 주입니다. 성탄을 한 두 주 남기고 있죠. 그래서 화려한 성탄의 불빛이 이 거리 저 거리에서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가 어려운 여건 때문인지 이전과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 성탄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화려하게 빛나는 불빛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그 불빛을 바라보며 과연 내 마음에 이 성탄의 빛이 얼마나 비치고 있는지 우리는 다시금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화려한 불빛을 우리의 눈에 넣는다라고 할지라도 그 화려한 불빛이, 그 성탄의 불빛이 우리 마음속에서 빛나지 않는다면 여러분, 이 세상을 밝히는 그 모든 불빛이 과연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일지라도 우리 아기 예수가 우리 마음에 나신다면 여러분, 그 어두운 밤은 더 이상 어두운 밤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제 다가오는 성탄은 코로나로 지쳐있는 우리들의 모든 일상생활에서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 주 안에서 조금 더 가치 있고 또한 의미 있게 주님 태어나신 이 성탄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변화됩니다. 어떻게 변하냐고요? 그리스도의 사명을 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분의 희생과 그분의 헌신을 우리의 마음에 깊이 다시 한번 우리가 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그 마음을 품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어 새로워지는 사랑하는 금촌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